사람들은 영화와 애니메이션을 포함한 다양한 작품 속에 담긴 캐릭터들에게 호감을 얻곤 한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정의로운 주인공이 있으며 그와 대립하는 역할을 가진 악역처럼 말이다. 하지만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애니메이션 릭앤모티 속의 주인공 릭 산체스는 정해진 역할의 틀을 깨놓은 인물들 중 하나로 불리며, 작중에서의 릭은 그 누구도 따라잡을 수 없는 천재적인 두뇌의 소유자이자 전 은하계와 무수한 차원에서 지명수배를 받고 있는 두려움의 대상이다. 욕심이 그득해 보이는 얼굴처럼 혼자서만 방대한 설정을 가졌으며 뭔가 복잡 미묘하지만 잘 맞춰진 천피스 퍼즐 같은 남자 릭 산체스를 만나보자. 릭은 대부분의 에피소드에서 볼 수 있듯이 손자인 모티를 데리고 자신의 우주선과 차원이동 포탈건을 사용해 위험천만한 모험을 떠나는데, 자신의 연구를 위한 모험에서 발생하는 조수이자 암덩어리 모티의 트롤짓을 해결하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며, 또한 작중에선 우주생물들과의 전쟁이나 대통령과의 싸움을 벌이는 등 도저히 팔순이라는 나이에는 맞지 않는 건장한 모습을 보여주는 범상치 않은 미치광이 할배이다. 보통 사람들과는 다르게 위험한 상황에 놓이거나 여러 인물들과 발생한 마찰들을 해결하는 것에 주저하지 않는 냉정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며, 우리는 이러한 현실과는 동떨어진 릭 산체스의 모습을 통해 시원시원한 대리만족을 느끼기도 한다. 매 에피소드마다 기괴하면서도 경이로운 발명품을 뚝딱뚝딱 만들어내는 릭은 과학자이자 무기 암거래 상인 등 다양한 직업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러한 천재적인 재능을 가졌으면서도 릭은 자신의 발명품을 이용해 돈을 쓸어담을 생각이나 세계를 다스린다는 독재적인 욕심은 없는 사람으로 나타나며, 자신의 능력에 비해 이런 검소한 마인드를 가진 릭 산체스에게도 소중하게 여기는 신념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의 가족들만큼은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이다. 엥? 갑자기 웬 억지 감동? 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릭앤모티라는 작품 속에서 릭은 언제나 자신만의 자아도취에 빠져 주변 사람들을 내리낮추고 깔보는 거만한 모습과 허무주의와 냉소주의를 고집하며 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으려는 앞뒤가 꽉꽉 막힌 할배인데, 릭앤모티를 처음 접하는 사람이라면 릭 산체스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 특유의 밥맛 떨어지는 재수없음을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러한 재수없는 모습들은 수없이 많은 차원들을 여행하는 자신이 소중한 사람들을 잃어가며 생긴 나약하며 절망적인 본 모습을 들키지 않기 위해 포장된 모습들이며, 릭의 유행어 중 하나인
Wubba lubba dub dubs! <laughs> Wubba lubba dub dub! <laughs> Wubba lubba dub dubs!
I am in great pain. Please help me.
끝없이 고통받는 현실의 구렁텅이에서 누군가 자신을 구해주길 간절히 바라는 인간의 나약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다. 이러한 자신의 볼품없는 모습이 들통날까봐 릭은 사람들 앞에서 강한 척을 하며 살아가는 것인데, 대표적으로는 전 우주에는 수많은 차원이 존재해 자신이 살아가고 있는 C137 차원에서 가족들이 뒤져버려도 뭐 다른 차원에서 대체하면 된다는 릭의 무책임한 모습을 볼 수 있지만, 언제나 술과 약물로 자신의 고통을 감추려고 도망치며 살아가는 릭은 자신에게 애정이 존재한다는 사실조차도 애써 부정하지만, 속으로는 현재 자신과 함께 살아가며 추억을 남기고 있는 한 차원의 가족들을 사랑한다는 것이다.
아무리 온 우주의 외계인들이 지식을 탐낼 정도로 범우주적인 천재이자 원하는 것은 언제든지 손에 넣을 정도의 능력을 가졌다 해도 로봇이 아닌 인간의 존재로 살아가는 릭 산체스는 앞으로도 자신과의 싸움에서 끝없이 고통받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상상만으로 펼치는 외계 행성과 평행우주를 오가는 신나는 모험 속에 감춰진 우울한 사연을 담은 애니메이션 릭앤모티. 그 안에서 나날이 성숙해져가는 손자 모티 스미스와 고통에 몸부림치는 릭 산체스의 이야기는 정말로 어른들을 위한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한다. 오늘은 릭앤모티 속의 복잡 미묘한 츤데레 주인공 릭 산체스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소개하지 않은 이야기는 차차 릭앤모티의 인상 깊던 에피소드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료핸 다이어리였습니다. Bye!